안녕하세요, 마시멜로입니다. 제가 오늘은, 오늘은 루미큐브라는 보드게임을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한번 이제 하는 법을 한번 보여드려야겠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 일단 뜯어놨는데요. 한번 열어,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조립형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이렇게 끼워야 되는데 저희, 저 같은 어린이는 하지 못, 거의 하기 어렵습니다. 어른들한테 부탁하면 좋겠습니다. 이런 거는 어떻게 하면 죄송해요. 이거는 이제 끼, 끼우고, 이거 카드 게임인데요. 이거는 여기에다가 카드를 일단 놓는, 놓는 걸로 쓰는데 설명, 자세한 설명은 나중에 할게요. 잠시만요. 이렇게 돼 있어요. 이 상태 이렇게. 네. 그 다음에 이제 카드가 되게 많아요. 잠시만요. 이렇게 나왔는데 이 중에서 열네, 네 장은 가져옵니다. 열네 장 가져올 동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다시 이제 자, 세팅이 됐는데, 일단은 이렇게 카드가 이렇게 있는데 <clears throat> 이건 어떻게 하는 게임이냐면요. 이거는 이 카, 열네 장의 카드들을 버려버리, 없애버리는 게 중요한데요. 어떻게 하는 건지 이제 가르쳐 드려야겠죠. 예를 들어 어, 사 카드가 있습니다. 사. 사 카드가 있으면 제가 사 카드가 세 개가 있습니다. 지금 맞추세요. 그래서 사 카드로 사 카드를 이렇게 합쳐, 합쳐줍니다. 잠시만요. 다시 기다려주세요. 이렇게 해서 두 개는 안 되고 이렇게 세 개를 합쳐서 여기다 놓으면은 카드가 없어졌죠. 그쵸? 그래서 카드가 최대한 빨리 없어지는 게 중요한데요. 음, 이렇게 해서 가장 빨리 없어진 사람이 이기는 거고요. 이거는 그리고 또 다른 이렇게 하, 이렇게 똑같은 숫자끼리 말고 다른 방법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일, 이, 삼으로 이렇게 이렇게 된다면은 되긴 한데 이거는 똑같은 색깔이어야 됩니다. 색깔이 다르니까 이거 이렇게 하면은 안 되십니다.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건, 이건 똑같아야 돼요. 그리고 아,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얼굴, 얼굴 빨간, 잠시만요. 얼굴 여기 빨간색도 있고요.
어, 검은색도 있는데 빨간색이 이 얼굴은 어떻게 쓰이냐면 제가 지금 이를 하려고 합니다. 이 여기 이가 두 개가 있어요. 네. 이 이를 근데 하나, 죄송해요. 하나가 부족해요. 그쵸? 저는 지금 없습니다. 음, 그럴 때 이런 면상을 사용하는 겁니다. 얼굴이요. 이거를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끼워주시면 됩니다. 이 얼굴은 모든 숫자, 모든 색깔 다 대체 가능한 좋은 카드입니다. 그리고 빨간, 빨간 얼굴도 똑같은 거죠. 그러면 저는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카드는 가려야 됩니다. 상대방한테 보여주지 않기 위해서 여기다 놓는 겁니다. 그럼 저는 이제 다른 방송으로 다시 찾아뵙겠고, 좋아요, 구독도 많이 눌러주시고 마시멜로도 많이 사랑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